전세기간이 만료돼서 이사를 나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고 저희에게 찾아올 경우에 저희 법무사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것부터 합니다. 바로 주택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입니다. 가끔 사회초년생분들이나 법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러한 경우에 그냥 먼저 이사를 가고 이사간 집에 전입신고를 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법적으로 전세보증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 가기 전에 먼저 해야 하는 게 방금 말씀드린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입니다. 임차권 등기가 설정된 것을 확인하고 이사를 나간 후에는 다른 집에 전입신고를 하게 되더라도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보증금을 다 돌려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또 임차권 설정을 하겠다고 임대인에게 말만 꺼냈는데도 보증금을 바로 돌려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는 생각보다 강력한 효과가 있는데요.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른 주택임차권이 설정되어 있는 집은 재임대가 불가능하고요. 매매도 사실상 불가능하게 됩니다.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분쟁이 있는 집에 누가 들어가려 하겠습니까? 따라서 임차권 등기를 설정한다는 것만으로도 집주인에게 큰 압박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임차권 등기 명령을 반드시 법무사나 변호사를 통해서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집에서 셀프로도 바로 하실 수가 있어요. 포털에 전자소송을 검색해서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간 다음 임차권 등기를 검색하면 되고 필요한 서류와 정보들을 순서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비용도 1, 2만 원 정도로 큰 부담도 없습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억울한 임차인분들이 조금이라도 덜 생겼으면 좋겠습니다.